우리는 하늘나라에 속해 있는 영혼입니다. 그렇게 우리의 고향은 하늘나라예요. 천국이에요. 이런 것, 이와 같은 생각들이 실감이 가야 돼요. 실감이 안 가면은 아직도 믿음이 믿음이 의가 없고 내 생각의 의와 내, 이, 이, 내가 생각하는 그 의가 있다라는 것이. 믿음의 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피부로 자꾸 느끼고 에, 자꾸 이 감동의 감정을 받아야 돼요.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 감사한 것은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. 늘 그를 기뻐하게 하는 일을 하니까 그분이 나를 외롭게 혼자 두지 아니하고 나의 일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해주신다. 얼마나 감사합니까? 지금 우리는 외로운 것 같지요? 외롭지 않아요. 우리는 마음속에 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낳으시고 지금까지 세워주시고 가르치시고 동행해 주신 것에 감사해야 돼요. 그렇게 되면 아, 주님이 나를 낳으셨다. 아버지가 나를 낳으셨다. 그런 인식을 내가 그런 느낌이 안 오면 자꾸 아버지한테 인식을 시켜야 돼. 아버지, 나 아버지가 낳으셨어요. 이 땅에 보냈어요. 자꾸 인식을 시켜야 돼요. 그래 아버지가 나를 보고 떠나지 않아요. 외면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믿음 안에 있는 걸 알지요. 믿음 안에 있는 걸 알지만은 자꾸 믿음으로, 믿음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, 에, 들어가끔이 내가 자꾸 인식을 시켜야 돼요. 난 믿음의 자녀예요. 믿음, 믿음이 역사하고 있어. 믿음에 있어. 인식을 시켜야 돼요. 오늘 본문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신성에 관한 메시지입니다. 즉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과 영광스러운 승기를 말씀하시는 것인데, 당신의 영원한 선재성, 항상 선재성을 가지고 먼저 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갈 길을, 우리의 살 길을 예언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힘을 받아서 우리가 좌절하고 있지 아니하고 일어나 자꾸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우리가 어, 믿고 어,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건강의 열매, 축복의 열매, 선한 열매, 여러 가지 믿음의 여러 가지 열매를 볼 수 있지만은 우리 이미 다 열매를 매달리고 있어. 할렐루야. 그래서 열매를 더 큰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듣고 우리가 뭡니까? 이제 이 봉사하는 것도 열심히 하는 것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것이 나에게 유익되는 겁니다. 언젠가는 나타나. 지금 심은 것이 언제에 나타나. 그렇게 언제는 걷게 될 겁니다. 첫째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항상 계시도다. 자, 우리 우리가 우리가 다시 한번 열, 나무가 된 거야. 나무가. 그럼 무슨 나무여야 돼? 생명의 열매가 맺혀야 돼. 과실이 맺혀야 돼. 이 교회는 생명의 열매가 맺게, 맺, 맺혀야 돼. 그래야 에덴 동산이 되는 거예요. 또 나아가 가정들이 전부 다 생명의 열매, 에덴 동산이 되는 거야. 생명수가 넘쳐야 돼. 가정마다, 교회마다. 또한 우리는 아울러 아버지를 늘 섬기고 고맙게 생각, 감사할 줄 알아야 돼. 아멘. 이것이 오는 적이 있어야 가는 적이 있는 거야. 네가 내 안에, 내가 네 안에. 그래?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더 잘 알기를 위해 게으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형편에 따라서 예수 믿고 이 경배에 따라 교회에 다니는 게 아니야. 이 땅에 성육신 하셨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기 위해 적극적으로 우리가 그분을 알기를 원해야 돼요. 믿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게 뭐 우리 거저 먹고 살았다? 아니요. 주님이 물을 주고 주님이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실속되는 것들을 열매를 맺게끔 해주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. 부모는 자녀가 잘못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아버지는 자녀를 떠나거나 잃어버리지 않아요. 놓아버리지, 버리지 않아요. 왜? 아직 철이 덜 들었기 때문에 이해하는 거예요. 이해하고 자꾸 필요한 것을 자꾸 줘요. 우리가 주님을 올바로 알고 믿, 믿기만 하면은 연대 힘들게 왔던 그 세월이 한 번에 턱 치고 올라갈 수가 있어. 우리가 성숙된 자가 되길 바랍니다. 성숙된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. 성숙된 믿음을 갖고 우리가 사랑을 알고 뭔가를 베풀 줄 알아야 됩니다. 욕심만 많아가지고 욕심꾸러기만 되면 안 돼. 아직도 멀었던 얘기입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기도합니다.